구름 한 점 없이 하늘이 파랗습니다. 누가 제게 올레 26개 코스 중 가장 아름다운 길이 어느 길이냐 물어보면은 지금 내가 걷는 길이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누구에게 코디를 받았는지 한라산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281번 첫 차를 타고 이곳에 도착한 시간이 7시 25분입니다. 지금부터 올레 7-1코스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길을 건너니 도로원 표가 있네요. 이곳에서 서울이 486km고 부산이 310km입니다. 오늘 이 코스를 걸으면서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고근산을 오르게 됩니다. 고근산의 표고가 396m입니다. 비고는 171m라고 되어 있는데 조금 전에 서귀포 버스터미널의 표고가 80m이니 근 한 310여 m를 오르게 됩니다. 좁은 길에 들었습니다. 도로를 한 5, 6개를 건넜나요? 예, 한라산의 모습이 보입니다. 길 걷는 사람이 감귤을 하나씩 먹으라고 이렇게 감귤을 따서 놓았네요. 야, 놀랍다. 엉또 폭포를 참으로 오랜만에 보네요. 지금 바라보는 저 상록수가 우거진 곳이 엉또 폭포가 있는 곳입니다. 넝쿨의 단풍이 참 곱습니다. 엉또 폭포 진입로에 들었습니다. 이 엉또 폭포는 며칠 전 걸었던 악근천의 상류입니다.
올레 5코스에 큰 엉이 있잖아요. 엉은 제주어로 바위끈을 이야기하잖아요. 또는 입구를 뜻하는 제주어입니다. 엉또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저 절벽에 붙어 자라는 상록수의 밀림이 참으로 웅장합니다. 지금 바라보는 모습이 엉또 폭포인데요. 물이 하나도 떨어지지 않는데 폭포라 그러잖아요. 이 폭포는 이 산남 지방의 한라산에 비가 70mm 이상의 비가 내려야 떨어지는 폭포입니다. 저 폭포에 붙어가지고 자라는 상록수의 나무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엉또 폭포의 모습입니다. 대원제국 보물 은닉차라는 표지판이 이곳에 세워져 있습니다. 몽골의 징기스칸이 중국 대륙에 세운 나라가 원나라잖아요. 1373년에 제주도에 있는 삼별초를 평정한 뒤 몽골은 제주도를 101년 동안 지배를 하게 됩니다. 그 지배 기간에 원나라는 명나라에 패망을 하잖아요. 원나라의 황제 순제가 1367년에 이곳에 피난궁을 짓기로 하고 황실의 귀중품들을 제주로 이송을 했다고 합니다. 고려의 3대 사찰인 법화사가 피난궁으로 유력한 곳입니다. 그 원나라는 1368년에 완전히 멸망을 하잖아요. 1374년까지 탐라를 지배하고 있던 원나라의 잔존 세력, 목호의 세력을 물리치려고 1374년 8월 28일 고려의 최영 장군은 병선 314척에 25,605명의 병력을 이끌고 와가지고 범섬으로 피난한 원나라의 최후의 세력을 물리치면서 탐라를 고려의 땅으로 되찾아갑니다. 엉또 산장 전망대, 마라도가 보이는 풍경에 저 멀리 하늘에 반달의 하얀 달이 떠 있습니다. 무인 카페에 들려가지고 커피 한 잔을 마시며 70mm의 비가 내렸을 때 떨어지는 폭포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떨어지는 폭포가 70mm 이상의 비가 내렸을 때 떨어지는 엉또 폭포의 모습입니다. 엉또 산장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제주 참 아름답지 않나요? 천년을 살아도 다 볼 수 없는 곳이 제주입니다. 엷은 박무의 범섬의 모습과 서귀포 월드컵 경기장의 모습, 제주 해군기지의 모습이 보입니다. 야, 이 따뜻한 햇볕이 비치는 언덕의 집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고군산 시작점에 들었습니다. 잘 가꾸어진 삼나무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 삼나무 숲은 숲과 그늘을 만들었지만 제주의 바다의 아름다운 조망권은 다 앗아갔습니다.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가요? 저는 예전에 나무가 없는 풀밭 오름이 그립습니다. 이 삼나무 숲이 숲을 만들었지만 제주의 아름다운 경치의 조망권은 다 앗아갔습니다. 산을 이야기한 안장간세, 고군산 서쪽 전망대에서 군산과 산방산, 그리고 왼쪽에 있는 송악산과 박수기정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송악산 앞에 가파도의 모습이 보이고 또 왼쪽에 마라도의 모습이 보이는데 이 스마트폰에는 잡히지 않을 듯 합니다. 왼쪽에 제주 해군 기지의 모습입니다. 야, 남쪽 지방에 마을이 온통 하얗잖아요. 다 비닐하우스, 감귤이나 특용작물을 재배하기 위한 비닐하우스인데, 이 비닐하우스가 내리는 비가 땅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합니다. 오름 남쪽에 때이르게 철쭉이 피었습니다. 노루가 고군산에까지 올라와 있네요. <laughs> 저를 앞서 가지고 길을 걷습니다. 아, 살이 너무 쪄가지고 뒤뚱뒤뚱 걸어가네요. 제 앞을 앞서 걸어가는 노루의 모습입니다. 와, 보세요, 노루. 아, 진짜 살쪘잖아요. 고군산 정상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고군산 전망대에서 고군산의 분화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라산을 베개 삼아 누운 설문대 할망이 이곳에 엉덩이를 내려놓고 문섬과 범섬에 발을 뻗어가지고 물장구를 쳤다는 분화구의 모습입니다. 간세야, 너 등에 한라산을 태우고 올레를 걷자. 고군산을 내려갑니다. 산을 다 내려왔습니다. 서호마을 올레길을 걷겠습니다. 다시 밭담 올레입니다. 서호동 마을 안길을 걷는데 옛날 담의 모습이 많이 남아있네요. 예. 1132번 도로에 나왔습니다. 도로를 건너가지고 하논 분화구로 가겠습니다. 지금 하논 분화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하논 분화구도 오름의 하나입니다. 제주에 360여 개 이상 있는 오름의 하나인데요. 오름이란 제주 화산도상의 산재에 있는 기생화산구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화구를 가지고 있고 내용물이 화산쇄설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화산구의 형태를 갖추고 있는 것을 일컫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하논 분화구는 깊이가 90m이고 동서 방향이 1.8km, 그 다음에 남북 방향이 1.3km의 모습을 갖춘 타원형의 분화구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오름은 용암 분출로 생성된 일반적인 화산 분화구와 달리 지금 바라보는 하논 분화구는 마르형 분화구입니다. 용암이나 화산재 분출 없이 지하 깊은 땅속에 가스 또는 증기가 지각의 틈을 따라 한 군데로 모여 한 번에 폭발하여 생성된 분화구를 말합니다. 지하에 있던 가스가 다 빠져나가니 지표면이 내려앉은 낮게 형성된 화산체로 산체의 크기에 비해 매우 큰 분화구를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한라산 봉림사의 모습입니다. 하논 분화구를 설명한 표지판의 모습입니다. 하논 분화구는 과거 5만 년 동안 기후, 지질, 식생 등 환경 정보가 고스란히 보관되어 있는 생태계의 타임캡슐이라고 표지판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논에는 제주도 일대의 지각 변동 과정에서 강력한 수성 화산이 폭발하여 세계적으로 희귀하고 아름다운 경관을 지닌 화구 호수가 형성되어 지금으로부터 약 500여 년 전까지는 이 모습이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하논 분화구에 다 내려왔습니다. 하논 분화구를 걷겠습니다. 하우스가 지어져 있고 시멘트가 포장된 이 길이 동양 최대의 마르형 분화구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에 출마하여 제주도에 와서 유세를 할 때 이 하논 분화구를 옛 모습으로 복원을 하겠다는 공약을 내걸기도 했었습니다. 이곳이 모두가 사유지이고 사유지 안에 개인 주택들이 많이 지어져 있고 그런데 복원을 하기가 그렇게 쉬울까요? 저는 유소년 시절을 제주의 중산간 북쪽에 있는 마을에서 보냈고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는 제주도에 논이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 지금의 모습이 논의의 모습인데요. 제주의 중산간 마을은 쌀을 생산할 때 산벼, 제주어 산디라는 것으로 이제 쌀을 농사를 짓습니다. 보리밥도 배불리 먹지 못하던 시절 쌀로 밥을 지으면 쌀이 얼마나 고운이 곰밥이라 그랬을까요? 이 서귀포에는 어제 지난번 7코스에서 걸었던 강정과 지금 바라보는 하논에서 물이 풍부해가지고 논농사를 지었습니다. 하논이라 그러는 것은 한, 큰 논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보는 물이 땅 속에서 솟는 용천수입니다. 이 풍부한 용천수로 하논에서 논농사를 지었습니다. 하논 습지 방문자 센터를 오르겠습니다. 길게 이어진 나무 데크길, 태고의 상태를 시뮬레이션으로 재현을 했다는 하논 분화구의 모습이 하논 분화구 방문자 센터의 벽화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 모습이 재현이 될까요? 이곳에 조금 전에 보았던 하논 분화구의 시뮬레이션으로 재현한 모습이 재현되는 날이 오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의 뜻이 그러하니. 제주 올레가 26개 코스잖아요. 그 26개 코스 중에 바다 냄새를 안 맡는 길이 지금 걷는 7-1 코스와 저지에 있는 14-1 코스입니다. 숲속에 들어가지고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게 되면은 생각이 참 깊어지는 길입니다. 이 마무리 지점 걸매 생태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용천수들이 손반천에서 모여가지고 천지연 폭포로 부지런히 흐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한라산의 모습도 참으로 웅장합니다. 50년대 천지연의 모습, 바다에서 한라산을 바라보는 모습도 참으로 아름답겠네요. 조금 전에 봤던 하논 분화구에 병충해가 발생해가지고 사람들이 공동 방제를 하는 모습입니다. 시간이 오후 2시 30분입니다. 아침 7시 반에 서귀포 버스터미널을 출발하여 7시간을 걸어 올레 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것으로 7-1 코스의 이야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